어, 안녕하십니까. 염증성 장질환 클리닉에서 발표를 맡게 된 사회사업팀 김기창입니다. 아, 오늘 저는 소아 염증성 장질환 부모와 함께 극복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병원에서 사회복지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치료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들, 그리고 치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제들을 환아와 가족들이 잘 해결하고 극복할 수 있도록 함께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염증성 장질환 진단 과정부터 치료를 받기까지 어, 환아는 물론 부모와 가족들이 경험할 수 있는 심리사회적, 정서적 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을 살펴보고 함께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염증성 장질환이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장관 내 비정상적인 만성 염증이 호전과 재발을 반복하는 질환으로 크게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이 대표적이며 희귀난치 질환으로 발병 원인은 불명확하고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염증성 장질환의 특징으로는 심한 복통과 설사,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이 있으며 물론 관리가 잘 되면 큰 증상 없이 조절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어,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많은 환아와 가족들이 염증성 장질환과 증상에 대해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아직 완벽하게 받아들이지 못한 경우를 종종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 장질환을 진단받기까지 과정은 순탄치 않습니다. 어, 대부분 일반적인 배탈이나 장염 정도로 생각해서 가볍게 넘기거나 가까운 소아과에서 가더라도 빠르게 진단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들은 아이가 선천적으로 장이 약하다는 생각에 소화가 잘 되고 장 건강에 좋다는 음식과 영양제를 섭취하게 합니다. 어, 그럼에도 아이의 증상은 악화되기만 하고 많은 시간을 지체한 뒤 뒤늦게 대학병원에 내원하여 부모와 아이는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이라는 생소한 진단을 듣게 됩니다. 주치의로부터 염증성 장질환이 의심되어 검사를 받거나 실제 확진을 받게 될 때까지 부모가 느끼는 감정 중 하나는 죄책감입니다. 오히려 환아의 나이가 어릴 때에는 자신의 질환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부모는 여러 가지 감정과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단순한 배탈로 생각하고 소화제만 줬는데, 살이 빠지길래 허약한 체질인 줄 알고 보약을 지어줬는데, 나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친 건 아닌지, 과거 내가 뭘 잘못 먹였거나 잘못 키운 건 아닌지, 처음부터 큰 병원에 왔더라면 달라지지 않았을지 등 여러 생각과 함께 죄책감을 가장 많이 느끼게 됩니다.
어, 두 번째로 좌절과 절망감을 느끼고 그 외에도 막막함, 불안과 우울한 감정을 느낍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가 잘못되면 어떻게 하지? 학교는 잘 다닐 수 있을까? 왜 나한테만 이런, 이런 힘든 일이 생기는 건지, 특히 아이를 직접 양육하는 어머니는 더욱 다양한 느끼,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어, 이러한 이유로 부모는 아이에게 질환에 대한 설명을 하기 어려워합니다. 어, 정확하게 설명하기도 쉽지 않지만 모든 것이 내 탓인 것만 같아 아이에게 미안한 감정이, 미안한 감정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염증성 장질환 진단 과정에서 부모가 경험하는 어려움은 먼저 질환에 대한 정보 부족, 질환 이해의 어려움, 그리고 치료 과정과 예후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보통 염증성 장질환을 진단받고 주 보호자인 부모는 환아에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지금 배가 아파서 병원에 왔는데 지금부터 약 잘 먹고 치료를 잘 받으면 괜찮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부모가 환아에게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환아가 갖게 된 질환, 즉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 정확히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직 내 자녀가 염증성 장질환을 갖게 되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염증성 장질환을 마-, 장질환이란 말을 듣게 되면 부모는 네? 그게 뭐죠? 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대표적 염증성 장질환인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은 국내의 희귀난치 질환으로 등록되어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질환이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엔 생소한 진단명에 놀라고 다음은 난치성 질환이라, 질환이라는 말에 다시 한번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검색하면서 방대한 정보와 자료에 더 많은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도 질환에 대해 이해는 머리로 할 수 있지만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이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아는 나이가 어릴수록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현실을 생각하는 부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빠르게 수용하고 치료에 집중하는 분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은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질병을 수용하기까지 다양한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크게 질병을 수용하는 단계는 부정, 분노, 협상, 우울, 수용입니다. 수용하기까지 각각 겪는 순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들은 우울을 먼저 겪기도 하고 부정을 가장 나중에 느끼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분노에서 오랜 시간 동안 벗어나지 못하기도 합니다. 사람마다 개인의 특성과 삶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각 단계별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부정은 염증성 장질환을 진단받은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는 상황, 상황을 말합니다. 아닐 거야. 우리 아이에게 그럴 리가 없어. 검사가 잘못된 거야. 다른 병원으로 가보자 등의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로 분노는 현 상황에 있어 왜 하필 나야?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하며 현 상황에 대한 원망과 분노의 감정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러한 분노가 의료진, 가족 등에게도 나타나기 때문에 환자 치료에 더욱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협상은 앞으로 남들을 도와가면서 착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우리 아이의 치료가 잘 될 수 있다면 어떤 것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며 현 상황에 대해 일부 받아들이긴 했지만 의료진이나 자신을 믿는 종교의 신에게 더 나은 결과를 위해 협상하는, 협상을 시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로 우울은 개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 상황을 되돌릴 수 없다는 현실과 마주하게 될 때 슬픔과 우울을 느끼며 더욱 무기력해지는 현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대부분 이러한 단계를 거쳐 마지막 수용의 단계까지 이르기 때문에 어느 한 단계에 오래 머물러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 아이를 위해서 이러한 단계를 거치지 않고 무조건적인 수용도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어, 누구든 겪는 과정이며 이러한 과정을 큰 문제 없이 겪을 수 있도록 가족 간 격려하고 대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단계가 더디게 지날수록 적절한 치료를 받는 시기가 늦춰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환아의 나이가 어릴수록 부모가 질환에 대해 먼저 수용해야 더욱 원활한 치료 과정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환아가 중고등학생 이상이 될 경우에는 앞서 부모가 느끼는 것처럼 수용하기까지 단계를 동일하게 거치게 됩니다. 특히 친구들과 나는 왜 다르지? 라는 생각부터 학교에서 친구들과 다른 식습관을 유지하고 증상이 지속되어 학업에 제한이 생길 경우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치료 과정 중 부모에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 보호자의 직장, 직장생활 지속의 어려움입니다. 특히 요즘 부모들은 대부분 맞벌이로 직장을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 조절이 어려울 경우 부모 중 주 보호자는 직장을 휴직하거나 퇴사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직장의 경우 단순히 소득을 목적으로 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내 아이를 위한 결정이라고 해도 갑작스러운 직장생활의 중단은 공허함이나 다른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직장 문제로 고민을 할 때 가족들은 당연히 직장을 그만둬야지, 지금 직장이 문제야? 라며 일방적인 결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급적 부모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대화를 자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부모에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는 역할 변화에 따른 가족 간 갈등입니다. 부모 중 한 명이 주 보호자라는 역할을, 역할이라는 부모 중 한 명이 주 보호자의 역할을 새롭게 부여받으면서 가족 내 여러 역할들이 함께 재배치됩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경우 치료가 지속되어야 하기 때문에 환아가 어릴수록 주 보호자에게 더 많은 역할들이 부여됩니다. 외래나 입원 치료가 있을 때에는 환아의 보호자로서 함께 내원해야 하고 약을 먹거나 음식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도 오히려 환아보다 더 많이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하게 부모의 역할만 변화하고 가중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환아의 형제들이나 조부모에게도 새로운 역할이 부여될 수 있습니다. 가족 간 역할이 새롭게 배치될 때에는 가족 간 합의를 통해 결정되어야 합니다. 또한 합의된 결정사항이라고 할지라도 이후 충분한 대화가 뒤따라야 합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 가족 구성원 개개인은 환아의 치료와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더라도 서로 입장과 상황을 고려하지 못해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주 보호자인 어머니가 환아에게 과도한 관심을 집중해서 환아의 버릇이 나빠졌다고 가족들이 비방을 하거나 가족의 생계와 치료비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아버지를 보고 환아 치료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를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환아를 위해 각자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서로 인정하고 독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부모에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는 가족 내 경제적 문제입니다. 앞서 부모 중 주 보호자가 직장을 휴직 또는 퇴사하여 환아의 질환을 더욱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가족 내 소득이 감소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아의 주 보호자가 가족 내 주 소득원인 경우에는 더욱 큰 경제적인 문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사보험 등을 가입하지 않았다면 장기적인 치료 특성상 경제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아이 치료에 있어 경제적인 문제를 고민하는 것만으로도 부모는 죄책감 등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에는 치료비와 더불어 생계비 등을 지원받을 수 있는 국가제도 및 민간 후원 단체들이 있습니다. 사보험이 있거나 경제적 수준이 높을 경우에는 지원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조금이라도 어려움을 느끼실 경우에는 사회사업팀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의료진을 통해 사회사업팀 상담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부모는 환아와 갈등을 겪기도 하는데 환아가 비교적 어릴 때에는 부모가 계획한 식습관이나 약을 섭취하는데 잘 순응하고 따라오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약물을 복용하거나 음식을 조절하고 증상이 지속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욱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심할 경우 퇴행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즉, 치료 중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서 어리광을 부리는 등 과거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또한 치료에 힘들어하는 환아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부모가 퇴행하는 모습까지 모두 받아주기도 하는데 이러한 부모의 반응이 환아의 퇴행을 더욱 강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환아가 치료 과정, 환아가 치료 과정을 힘들어하고 퇴행의 모습을 보일 때에는 화를 내거나 훈육을 하면 안, 안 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환아의 입장과 수준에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자주 설명하고 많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환아가 중고등학생이 되거나 치료 시기가 사춘기와 겹칠 때에는 환아의 심각한 저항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부모의 통제를 제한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심할 경우 학업뿐만 아니라 모든 치료 과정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한, 실제로 상담을 한 사례를 예를 들어보면 치료 과정과 식습관 조절에 누구보다 철저하게 지키려는 부모와 자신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환아와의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환아의 치료와 건강을 위해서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환아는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부모 결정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현실에 답답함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때의 부모는 환아의 자기 결정권을 존중하고 또한 많은 대화를 통해 통제가 아닌 환아의 건강을 위한 부모의 노력임을 이해시켜야 합니다. 또한 환아가 그러한 상황을 수용하고 서로 합의된 생활 습관이나 치료 과정을 함께 지켜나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부모가 느끼는 어려움 중 하나는 환아 외에 다른 자녀들의 정서적 문제입니다. 부모를 포함한 가족들은 환아 치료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환아의 형제, 자매들은 부모로부터 적절한 관심과 사랑을 받지 못했다고 느낍니다. 물론 부모는 환아의 치료와 양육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형제들이 환아의 치료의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부모와 함께 지내, 부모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나 관심이 적어 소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할 경우 사춘기 시기에는 더욱 반항하기도 하고 실제로 지금까지 피해를 봤는데 내가 얼마나 더 양보해야 되나 라고 하며 하소연, 하소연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환아의 질병과 현재 부모가 치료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아이 수준에 맞게 자주 설명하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또한 부모 간 일정 조율을 통해서 환아 외에 다른 자녀들과 정기적으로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 그 시간만큼은 아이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는 질환에 대해 주위의 편견과, 편견과 무관심의 어려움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생소한 질환이기 때문에 환아가 학교 생활에 제한이 있을 수도 있고 잦은 증상으로 화장실 사용과 식습관 조절에, 식습관 조절이 필요하지만 주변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주변에서는 아이한테 그렇게 너무 챙겨주고 그러면 버릇 나빠진다 등등 환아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부모에게 큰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아이가 건강하게 생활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가 먼저 현재 상황에 대해 완벽하게 수용했을 때 주변의 질환을 공개하는 것이 더욱 수월할 수 있고 필요한 부분을 주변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담임교사나 학교사회복지사 그리고 친한 친구들에게 환아의 상황을 알리고 필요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모가 느끼는 어려움과 해결 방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발생 가능성이 있는 문제들에 대해 말씀드린 것일 뿐 염증성 장질환을 진단받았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절대 아니니 미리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치료 중 환아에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모와의 갈등인데요. 앞서 부모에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에서 자세히 다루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학교 생활의 제한입니다. 증상이 악화될 때 잦은 결석과 조퇴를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집중력 및 성적이 저하됩니다. 잦은 화장실 사용에 친구들의 눈치를 보기도 하고 식습관 조절에 따라 학교 급식을 먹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친구들과 다른 자신을 보며 더욱 스트레스를 받아 증상 조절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려는 모습도 보입니다. 학교 생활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담임 선생님께 질환에 대해 알려 필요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을 자주 사용하게 되는 상황이라면 선생님과 미리 상의하여 수업 중에도 따로 허락을 받지 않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특정 상황에 따른 대처 방법을 미리 정해준다면 환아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슬기롭게 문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아는 외부 활동에, 외부 활동 제한에 따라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식습관 등 증상에 따라 친구들과 어울리는 데 제한이 있고 일반적인 외출과 여행에도 여러 제한과 스트레스가 따를 수 있습니다. 어, 쉽진 않겠지만 친한 친구들에게는 질환에 대해 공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질환과 증상에 대해 숨기기만 한다면 친구들은 환아를 이해해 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환아가 질환에 대해 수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독려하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지지해야 합니다. 물론 부모님들도 환아만큼이나 현재 상황이 힘들고 노력해야 할 부분들이 많지만 가끔 욱하는 마음에 환아에게 심한 잔소리를 하거나 네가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으니 나아지질 않지 라는 현 상황이 환아의 책임인 것처럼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환아들은 정서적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증상 조절이 잘 되다가도 갑자기 안 좋아지면 어떻게 하지? 라며 막연한 불안감을 갖고 지금도 이렇게 제한이 많은데 나중에 내가 하고 싶은 꿈들을 이룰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며 또래 친구들을 보며 나와 다름을 보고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보통 같은 질환을 가지고 있는 자조 모임을 통해 언제, 어떤 문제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공유하며 정서적 어려움을 해소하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자조 모임이 활성화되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다음 카페에서 나와 있는 그래서 네이버나 다음 카페에서 나와 같은 질환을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고 극복하는지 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의료적인 부분은 담당 교수님이나 의료진께 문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부모와 환아들이 심리 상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시간과 비용 문제, 그리고 정신과 상담이라는 편견 때문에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병원이 아니더라도 사설 심리상담센터를 통해 상담을 받으시거나 학교나 병원 내 사회복지사를 통해 상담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염증성 장질환 진단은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아가 질환을 수용하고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가족과 의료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때론 부모님들이 환아를 위해 각자 열심히 노력하더라도 몸이 힘들고 정서적으로 불안, 불안한 상태에서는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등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환아, 의료진 모두 치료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부족한 부분은 서로 대화를 통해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대화를 통해 어떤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대화만큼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른 방법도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야 환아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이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취미생활을 할 여유가 없지 라는 생각보다는 정기적으로 부모나 가족들이 정서적으로 환기될 수 있도록 취미나 명상 등 여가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특정 문제들의 경우 가족 내에서 해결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친구, 담임선생님, 병원 사회복지사 등 주변의 인적 자원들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에게 말하기 어려운 고민들이 있거나 의사, 간호사 선생님께 문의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병원 내 사회복지사들에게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공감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